극우단체 신남성연대 대표 배인규 씨가 마약 투약 혐의로 체포돼 구속 심사를 받았습니다.
탄핵 국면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을 선동했던 극우단체 신남성연대의 대표 배인규 씨입니다.
혐의 인정하십니까?
마약 투약은 혼자서 하셨습니까?
배 씨는 윤 전 대통령 극렬 지지자 무리 중심에서 탄핵 반대 집회를 이끌어온 인물입니다. 초록머리에 빨간 정장을 입은 조커 분장을 하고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빨갱이는 북으로! 빨갱이는 북으로!
교내 집회를 하는 학생들의 앞길을 막아서고 팻말을 부수는 등 폭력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달 팔 일 네이버 뉴스 댓글을 조작한 혐의가 있다며 배 씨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내란에 대한 긍정적 여론을 만들기 위해 댓글을 조작했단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사업으로 가능한 모든 장비들 섭외 중이고 돈을 두 배, 세 배.
배 씨는 이번 경찰 조사에서 필로폰 투약 혐의를 인정했습니다.